Figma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글과 협력하여 Gemini 에이아이를 자사의 디자인 플랫폼에 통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AI 통합은 Figma의 기존 디자인 도구를 혁신적으로 발전시키며 사용자가 디자인 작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디자인 자동화, 이미지 생성 및 편집, 실시간 협업 기능이 포함됩니다. Figma는 이 기술을 통해 디자인 과정에서의 시간을 단축시키고 창의적인 작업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Gemini AI 통합 후 Figma는 사용자가 자연어로 설명하는 것만으로 UI 요소를 자동으로 생성하고 이를 코드로 변환하여 프로토타입을 빠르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에 필요한 이미지를 자동으로 생성하거나 기존 이미지를 편집하여 디자인 품질을 높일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실시간 협업 기능도 강화되어 팀원 간의 피드백과 수정 작업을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팀워크를 극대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Gemini AI 통합의 가장 큰 전략적 의의는 디자인 프로세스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에이아이를 통해 디자이너들이 반복적인 작업을 줄이고 더 창의적이고 중요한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AI 기능을 통해 어도비나 스케치와 같은 경쟁사들과의 차별화를 꾀할 수 있으며 Figma만의 독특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경험을 더욱 직관적이고 간편하게 만들어 다양한 사용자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Figma는 Gemini AI 통합을 통해 기능을 지속적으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초기 기능에 대한 사용자 반응을 바탕으로 AI 기술을 점차적으로 개선하고 더 많은 사용자에게 혜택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러나 AI 기술의 발전에 따른 보안 문제와 개인정보 보호 문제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Figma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며 기술을 발전시켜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Gemini AI 통합은 Figma의 디자인 프로세스 혁신과 효율성 증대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입니다. 이 AI 통합은 Figma가 앞으로 더 큰 시장 경쟁력을 갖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디자인 작업을 더 효율적이고 창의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따라서 Figma는 앞으로도 기술 개발과 사용자 경험을 중심으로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